F 강의 해드릴게요. F 강의. 에이피엠 낮춰가지고 어때요? 여러분들. 근데 ladder 너무 가- 너무 그게 많아서 방풀이 너무 많아서 게임이 정상적이지가 않아. ladder는 방송에서 ladder를 하면 에이피엠 이백 정도로 가능해요. 페레로 로쉐. 저번에 경기할 때 팬분이 선물해 주신 것 같은데 이거 에이피엠 한 백오십에 맞춰서 할게요. 그러면 어때요? 백오십에서 이백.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백오십에서 이백. 아니 아니 지금 에이피엠 낮잖아요. 아니 이게 에이피엠이에요. 이게 에이피엠이에요. 여러분들. 왼쪽이에요? 오른쪽이에요? 오른쪽이에요?
Overlord 찍었어요. 지금 상대 프로토스거든요. 상대가 프로토스일 때는 기본 build를 알려드릴게요. 기본 build. 전에 했던 build. 자, 오버 구 가스 짓습니다. F, F 강이에요. F 눈높이에 맞춘 강의. 오버 구에서 가스 지었죠. 그 다음에 Overlord 나오면 드론 계속 찍으세요. 드론 세 개, 이거 egg가 세 개 이렇게 딱 될 때까지 이렇게 드론 세 개 찍고 larva 남깁니다. 이거는 일 승 할 수 있는 build 알려드릴게요. 일 승 할 수 있는 build. 자, 자, 어? 일곱 시에서 probe가 나왔다. 자, 이제, 이제 딱 larva 세 개 되죠? 가스 찍고, 아, 가스 이거 빼고, 그럼 이제 바로까지 찍으면 딱 돈이 이렇게 되고, larva가, 아, egg가 딱 세 개 됩니다. 육저글링 찍, 찍혔다는 얘기죠. 일곱 시 아니면 열한 시에요. 오버, 아, probe가 여기서 나왔으니까 일곱 시를 보고 나오던지 아니면 일곱 시에서 나왔던지 둘 중에 하나겠죠? 타이밍이. 그리고 앞마당 갑니다. 오, 요거 잡자. 어, 잡았어. 살짝 멈춰주고 F들은 멈추니까. 그리고 다시 attack. 자, 팔링까지 찍었죠. 그리고 앞마당. 여기서 다시 드론 찍습니다. Probe 잡았어요. 드론 찍어요, 드론. 자, 드론 찍어요. 가스 넣고. 아, 기석 안녕. 드론 찍으세요, 드론. 그리고 가스 오십 대 히드라덴 지어요, 히드라덴. 그리고 가스 세 개 넣고. 뭐야? 어? 뭐야, 한시야? 한시인데요? 뭐야, 이거. 한번 가봅시다. 어? 끝났죠? 저글링 찍으세요. 끝났으니까. 일 승 build. 일 승 build, 일 승 build. 잘 보셨죠?